네, 다음은 임찬양 노을 대표님의 특별 강연입니다. 주제는 의료 에이아이 현황과 또 에이아이 솔루션의 미래인데요. 임찬양 대표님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잠시 소개를 하자면요. 임 대표님은 파트너스 인베스트먼트 팀장, 또 엠지비엔도스코피 사업부장, 솔 인베스트 이사를 역임하셨습니다. 노을은 인공지능 기반 진단 플랫폼 기업으로 글로벌 공공조달 시장 진출 과정에서 게이트 재단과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임 대표님은 글로벌 top tier 진단 기업과의 협상도 진행 중이신데요. 여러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을의 대표를 맡고 있는 임찬양입니다. 어, 오늘 뭐 여러 주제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저희는 의료 쪽에 헬스케어 시스템 관련해서 의료 에이아이 현황과 솔루션의 미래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뭐 의료 에이아이를 말씀드리기 전에 의료 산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보통 의료라고 하면 뭐 제조나 에이아이가 떠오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의료는 어, 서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의료라고 하는 것은 어, 연속적인 서비스의 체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일생으로 봤을 때 어, 우리가 일상생활 어떤 환경에서부터 시작해서 예방, 치료, 사후 관리까지 가는 이런 어떤 하나의 일련의 체인으로 어떤 고객, 환자의 여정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그래프를 뭐 간단하게 표시를 했는데 이 Y축을 보면 population이라고 보면 될 수 있고요. 오른 그 X축을 어떤 비용이라고 이렇게 놓고 보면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어떤 생활과 환경에서 그 건강을 유지하려고 하는 인구들이 이제 가장 많은 인구를 차지하게 되고, 그 뒤에 예방이라고 하면 뭐 백신을 맞는다든지 뭐 이런 게 될 수 있고요. 조기 검진을 한다든지 그 이후에 어 발병이 되면 치료하고 뭐 치료를 하게 됐을 때는 의약품을 통해서 약으로 고치든지 약으로 안 되는 거는 이제 의료기기를 통해서 고치게 되고 치료 이후에 사후 관리하는 이 과정을 이제 겪게 되는데요. 점점 오른쪽으로 갈수록 population은 줄어들게 되고 이제 코스트가 증가하는 이런 이제 산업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과 어떤 예방에서의 많은 인구와 낮은 비용을 어, 말씀드릴 수 있고, 치료와 사후 관리로 가게 되면 적은 인구와 높은 비용, 그래서 앞단에서의 가치가 큰 활동을 하게 되면 뒤에 있는 코스트를 많이 절감할 수 있는 이런 산업 구조입니다. 저희가 속해 있는 진단 산업은 이제 medical decision, 의료의 어떤 판단을 하기 위해 필수 요소입니다. 전체 어, 판단을 하기 위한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진단을 통해서 판단을 하게 되고요. 이 일상에서부터 사후 관리까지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분야를 이제 저희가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산업을 조금 더 이제 글로벌 회사 중심으로 이렇게 풀어보면 어, 일상과 예방 쪽에 있는 회사들은 상당히 아직까지 찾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고, 주로 치료 쪽에 의료기기 쪽, 그리고 이제 진단 쪽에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큰 회사들이 여기에 많이 속해 있습니다. 보면 뭐 로봇 수술이라든지 뭐 임플란트라든지 어떤 엠알아이, 엑스레이, 씨티와 같은 진단 회사들이 전반적으로 여기에 속해 있는데요. 어, 기존의 현재 의료 산업을 보면 어, 의료기관에서 주로 의료 서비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의료기관과 연관이 되어 있는 치료와 진단이라고 하는 분야가 가장 이제 활성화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시장의 주요 플레이더, 플레이어들이 많이 집중되고 있고요. 어, 국적으로 보면 주로 이제 뭐 한국에도 좋은 회사들이 있지만 글로벌 플레이어들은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어, 치료와 진단 중심의 이런 어, 의료 체계가 현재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 산업에서 가장 이제 현재 어, 중점적으로 좀 어, 어, 관심 있는 분야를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의료비 관련된 분야가 이쪽 산업에서 가장 아, 큰 이슈로 지금 어, 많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일단 선진국 같은 경우는 노령화로 인해서 의료비 증가 추세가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이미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십 퍼센트의 지디피 대비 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 주요 선진국이 전반적으로 다 십 퍼센트가 넘는 상황인데, 지금 이게 이제 시작이라는 거가 가장 예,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건강보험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육십오 세 이상 의료비가 한 절반 정도 차지하는데, 이 인구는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인구가 굉장히 어, 빠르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어, 지디피 대비 의료비 비중이 굉장히 좀 높아질 거로 다들 예상하고 있고, 이런 의료비 증가가 경제적인 부담을 굉장히 가중하고 있는 게 현재 이제 선진국의 가장 큰, 어, 이슈고요. 중저소득 국가 같은 경우는 의료보험 제도들이 빠르게 도입되고 있습니다. 어, 뭐 예를 들면 인도네시아나 베트남이나 필리핀 같은 경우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제 빠르게 의료보험이 시작이 되고 있고, 심지어 아프리카 같은 국가에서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의료보험이 이제 확대가 되면서 국가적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어, 헬스케어에 대한 투자를 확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비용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에 지금 속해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의료 격차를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일단, 어, 뭐 진단에 있어서, 재정에 있어서, 인력에 있어서 이제 삼중 격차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뭐 세계적인 자료를 살펴를 보면 전 세계적으로 진단에 접근할 수 없는 일, 진단의 어떤 의료 서비스에 접근할 수 없는 일, 인력이 절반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필수적인, 어, 진단 서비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죽, 죽고 사는 문제에 가까운 굉장히 필수적인 상황에서도 의료 서비스에 접근하지 못하는 일, 어떤 전 세계 인원이 절반 정도 되고요. 또 구체적으로 좀 요약을 하더라도 한 이십오억 명 정도가 특히 고소득 국가에서도 한 칠억 명 정도 되고 중저소득 국가의 십팔억 명 정도가 아직도 양질의 의료 서비스에 이제 접근하지 못하는 이런 의료 격차들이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뭐 국내에서도 보시면 서울 지역의 의료기관의 타 지역에서 오는 환자 비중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체 뭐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를 하고 있고요. 원정 수술하는 비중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전문의 수 같은 경우도 어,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가 이제 계속적으로 확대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중저소득 국가 같은 경우는 여전히 선진국의 여러 발전에도 불구하고 어, 극빈 상황에서의 어떤 어, 의료 재난적 의료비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악화되는 것들이 이제 반복되고 있어서 이런 의료 격차를 해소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어, 생각을 하고 있는 요소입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제 에이아이도 등장하고 여러 이제 새로운 트렌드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어떤 비용 절감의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일단 가장 빠르게 변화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소비자 중심의 의료입니다. 아까 기존 전통적인 의료 구조에서는 병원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병원의 어떤 치료 진단 장비 그리고 진단 장비 위주의 이제 시장이 있었는데 점점 소비자에 가까운 쪽으로 아까 첫 장에서 봤듯이 population이 더 많은 쪽으로 이제 의료가 점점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어, population이 많아지는 측면뿐만 아니라 조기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고 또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편의성이 증대하는 이런 방향으로 좀 어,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중심에서 예방과 조기 진단 중심, 그리고 기존의 의료기관 중심의 어떤 서비스에서 소비자 환자 중심으로 이제 트렌드가 이제 변화되고 있습니다. 일례를 들으면 미국의 이제 가장 큰 진단 랩 체인이 과거에는 병원에서 오는 샘플을 받아서 이제 진단을 했던 이런 것들이 약국 월그린이라고 하는 약국 체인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가면 약국에서 본인이 채혈을 해서 바로 혈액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이게 두 가지 측면이 다 있는데요. 비용적인 측면에서 의사를 안 보고 이제 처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의 의료 아시겠지만 의사를 한번 보는 코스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코스트를 절감할 수 있고요. 소비자 측면에서 결과도 빨리 받고 훨씬 가까운 지역에서 진단할 수 있는 이런 소비자 중심으로 바뀌고 있고요. 뭐 최근에 아마존 같은 데는 약국 키오스크 같은 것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방전을 받아서 병원에서 뭐 약국에 가지 않고도 온라인이라든지 이런 키오스크를 통해서 뭐 택배로 약을 받는다든지 이런 쪽으로 어 발전을 하고 있고요. 뭐 최근에 이제 게이츠께서 이제 방한을 하셔서 저희 회사도 이제 같이 어, 초대를 받았었는데 거기서 가장 핵심적인 에이아이 사업 중에 하나로 꼽은 게 이제 아프리카 지역에서 에이아이 원격 진료 사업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전화를 통해서 어, 아프리카에 있는 에이아이 서비스를 전화를 하면 어떤 의료 서비스를 내가 가야 되는지, 이걸 병원에 가야 될 상황인지, 어떤 치료를 해야 되는지, 아까 의료 접근성이 굉장히 부족한 국가에 에이아이가 활용되는 굉장히 좋은 사례로 이제 가고 있고요. 뭐, 뭐 국내 기업도 많지만 글로벌 기업들로 말씀을 드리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환자의 접점이 있는 쪽에 에이아이 회사들이 점점 발전하고 있습니다. 진료 예약을 한다든지 원격 진료를 한다든지 뭐 조기 검진을 한다든지 정신 건강을 한다는 요런 쪽에 어, 점점 소비자와 가까운 쪽에 시장이 계속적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비용적 측면, 이 구조적 측면에서 의료 에이아이가 효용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일단 에이아이의 가장 큰 장점은 어, 인건비 같은 어떤 자동화를 통해서 인건비를 줄일 수 있다는 측면, 이 부분을 일단 먼저 강조하고 싶습니다. 아까 앞전에서 봤듯이 의료의 지금 가장 어, 핵심적인 문제 사항인 비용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비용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인건비와 인프라 투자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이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툴로서 이제 에이아이가 등장하게 됐고, 이런 의료 에이아이의 등장은 사실은 전문의를 대체하는 수준까지 지금 와 있습니다. 특히 이 진단에 있어서는 전문의가 진단할 수 있는 파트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영상의학 쪽, 엑스레이, 엠알아이, 씨티, 초음파 같은 이런 엑스레이를 과거에는 영상의학 전문의가 이제 판독을 하는 것들이 이제 에이아이로 점점 대체되고 있고요. 다른 하나는 이제 저희가 속한 분야인데 이게 이제 조금 더 그 최근에 더 이제 어, 발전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진단검사의학이라고 해서 단순한 이제 디지털 이미지만 분석하는 게 아니라 혈액과 어떤 암 조직과 같은 이런 더 심화된 단계의 어, 진단도 에이아이가 기존의 진단검사의학 전문의가 했던 것들을 이제 에이아이가 이렇게 진단하는 쪽으로 발전을 하고 있고, 사실상 진단, 이 영상만 보고 진단하는 이 하나로만 놓고 보면 사실은 에이아이 쪽이 훨씬 더 지금 어, 성능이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 이제 의료라고 하는 것들이 어, 의, 어떤 의사가 컨센서스를 이루는 어떤 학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기준점이 설정이 되기 때문에 이 절대값이 아니라 의사라고 하는 골드 스탠다드가 기준점이기 때문에 의사랑 비교하니까 에이아이가 지금 어, 성능이 어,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뭐 표현이 되긴 하는데요. 실제적으로 블라인드로 만약에 검사를 하게 되면 특정 분야에는 이미 의사보다 훨씬 더 높은 성능을 내는 수준까지도 에이아이가 많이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글로벌 주요 기업들을 보시면 에이아이로 정밀의료나 응급 혹은 디지털 병리, 판독, 뭐 심장 모델 이런 것들을 하는 에이아이 회사들이 이미 많이 상장이 되어 있고 좋은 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또 하나의 특징은 이제 자동화입니다. 이제 에이아이와 이제 연관되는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자동화를 통해서 인건비나 인프라 투자를 이제 줄이고 있습니다. 사실 미국의 랩콥이라는 그 랩이 미국 전체 진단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실제 이 랩을 가서 보시면 과거에는 노동 집약적인 이런 환경에서 완전히 로보틱스와 이런 자동화 라인으로 전체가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실 접근하기 힘든 수준의 산골짜기에 어, headquarter에 랩이 들어가 있고, 그 아까 말씀드린 그런 전문의들이 상주에서 검사를 낮에 하는 것이 아니라 밤에 전부 다 그 기계들이 모든 결과를 내고 사람은 컨펌만 하는, 낮에 컨펌하는 수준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수준으로 바뀌고 있고, 이제 차후에는 사람도 출근하지 않고 아예 에이아이로 판독이 되든지 원격으로 하는 방식으로 이거를 바꾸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로보틱스, 아까 physical 에이아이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들도 계속적으로 이제 이쪽 시장에서도 바이오나 헬스케어 시장에서도 계속적으로 인건비 절감을 위한 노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physical 에이아이가 많이 어, 어드밴스가 되, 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는 주로 자동화하는 영역이 뭐 의무 기록이라든지 보조라든지 뭐 모니터링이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에이아이 회사들이 많이 판독 어, 나오고 있고, 향후에는 뭐 어, 전반적인 어떤 자동화 physical 에이아이 기반으로 한 회사들도 많이 나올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좀 요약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산업의 이제 패러다임이 어떤 기술 혁신을 통해서 이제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현재의 어떤 중앙 집중적, 그러니까 병원 중심의 공급자 중심의 의료 시스템에서 일단 혁신 기술, 바이오의 새로운 기술이라든지 로보틱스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혁신 기술이 등장함으로써 이제 기존의 중앙 집중화된 의료 시스템을 벗어나는 확산형인 어떤 소비자와 환자 중심의 의료 시스템으로 이게 전반적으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적용 사례로 저희 회사 소개를 일단 좀 간략하게 드리고 그다음에 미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 회사는 어, 창업한 지 한 십 년 정도 됐고요. 현재 한 백삼십팔 명 정도 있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이제 기술성 평가로 코스닥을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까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는 일단 의료기관, 그다음에 의료 소비자, 의료 시스템 측면에서 진단 인프라나 인력 없이 그리고 소비자에게 굉장히 높은 접근성을 제공할 수 있으면서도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이런 어떤, 어, 세 개의 요소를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을, 어, 만들고자 이제 설립된 회사고요. 요 솔루션을 저희가 마이랩이라고 하는 이런 플랫폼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단 인프라나 인력 없이 언제 어디서나 혈액과 암 진단이 가능한, 어, 경제적인 솔루션을 저희가 어, 제공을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의 진단 방식, 진단이나 의료 시스템에서 반드시 필요한 이제 실험실 인프라, 대형 장비, 전문 의료인을 어떤, 어, 바이오 기술과, 어, 하드웨어, 하드웨어 자동화 하드웨어, 그리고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융합한 이 세 개를 융합한 기술을 통해서, 어, 인프라 투자 없이도 굉장히 경제성 높고, 어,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어, 이런 새로운 마이랩이라고 하는 플랫폼을 저희가 상용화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현재는 뭐 암 분야의 자궁경부암이라고 하는, 어, 여성암 분야의 진단을 하고 있고, 일반 혈액 분석, 그다음에 말라리아 감염 질환 이런 분석을 하고 있고요. 이 카트리지를 통해서 이 분석을 하고 에이아이로, 어, 보여주는 이런 어떤, 어, 소프트웨어, 바이오, 하드웨어가 융합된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저희 제품에 대해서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자궁경부암 어, 진단 같은 경우 어, 저희가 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어, 이 년에 한 번씩 여성분들의 모두 다 전수 screening 검사를 하고 있고요. 어, 전 세계 현재 어, 진단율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더블유에이치오가 이천삼십 년까지 한 칠십 퍼센트까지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떤 어, 산업적 성장에 맞물려서 저희의 이런 솔루션들을 어, 계속 확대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개발한 어떤 혈액 진단 장비, 요즘 어, 보시면 병원 가서 혈액 검사 하기 위해선 대형 병원을 통해서만 혈액 검사를 할 수 있는데 어, 어, 한 방울로 가장 어, 최소의 혈액 오 마이크로 정도 되는 어, 글로벌의 가장 작은 혈액량으로 손끝 채혈만으로도 어, 저희가 일반 일 차 병원에서도 혈액 검사를 할 수 있고, 아까 보여드린 미국 같은 경우에 어, 약국이나 어, 이런 데에서도 혈액 검사를 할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을 저희가 개발해서 상용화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우리나라에선 말라리아가 존재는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제 말라리아라고 하는 어떤 진단 검사, 이런 진단 검사 기기들을 보급하고 있고요. 이거 관련해서 이제 뭐 게이츠 재단이나 이런 국제 기구들과 협력을 해서 어, 전 세계 이제 어, 글로벌한 이슈들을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술은 저희가 이제 바이오 한 염색하는 기술이 있고요. 그래서 혈액과 조직, 세포 같은 이런 것들을 현장에서 염색할 수 있는 이제 고체 방식의 염색 기술을 가지고 있고, 어, 그리고 어, 에이아이 기술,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 저희가 이제 판독을 하는데, 저희 회사만의 이제 가장 큰 특징은 에이아이를 보통 어, 서버에서 굉장히 큰 지피유에서 돌리게 되는데, 저희는 on-device 에이아이라고 해서 에이아이를 어, 탑재된, 디바이스에 탑재된 상태에서 에이아이를 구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장점이 현장에서 혹은 약국이나 어떤 어, 중저소득 국가, 어떤 응급 상황에서 바로 에이아이로 이제 테스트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회사가 이제 엔비디아 파트너로서 이제 엔비디아의 제슨 칩을 활용해서 글로벌 어, 의료 에이아이 제품을 첫 번째로 상용한 회사고, 그것들을 이제 엔비디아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어, 확인이 됐고 계속 파트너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에이아이 같은 경우 뭐 에이아이를 너무 많이 얘기하셔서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미지 영상이 들어오면 기존에 사람이 분석했던 것들을 에이아이 어, 모델을 통해서 어, 정확하게 분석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 왼쪽에 있는 사진 같은 경우는 자궁경부암 셀들을 원래 사람이 뭐 한 현미경으로 천 장 정도의 사진을 봐야 되는 것들을 전부 다 디지털로 이미지를 찍고 에이아이가 어, 자궁경부암이 예, 어, 우려되는 그런 포인트들을 이제 미리 이제 판독을 해주면 어, 훨씬 더 시간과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이런 솔루션입니다. 네.
네. 어, 저희 회사 소개 간단하게 드렸고요. 그 미래에 이제 의료 에이아이 산업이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의료 에이아이 쪽에 가장 좀 어, 많이 연구되고 있는 분야를 말씀을 드리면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제 질병을 예측하는 방향으로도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사람이 이제 진단하는 수준에서 머물렀다고 하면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보통 혈액을 현미경으로 의사가 볼 때는 이 세포의 숫자 혹은 모양 정도만 볼 수 있었는데요. 에이아이가 보게 된다면 세포 하나하나의 부피, 배치, 각도, 다양한 피처들, 사람이 보지 못했던 다양한 피처들을 뽑을 수 있습니다. 저희 아까 말씀드린 혈액 진단기가 기존 어, 팔뚝에서 이렇게 일 마이크로리터, 일 밀리리터, 그러니까 천 마이크로리터 뽑던 거를 오 마이크로 줄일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에이아이가 이제 사람이 판독할 수 없는, 기존에는 광학이나 레이저로만 판단할 수 있는 것들을 에이아이가 다양한 어떤 피처 분석을 통해서 예측할 수 있는 이런 기술들이 이제 탑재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다양한 회사들이 하는 것들을 어, 뭐 요약을 드리면 응급병동 환자에서 어떤 패혈증 위험을 예측하는 에이아이, 기존에 이런 이제 좀 어려웠던 것들, 혹은 뭐 그냥 혈액 검사에서 암을 예측하는 것들, 뭐 유방암이라든지 대장암 같은 것도 일반 혈액 검사를 통해서 이제 가는 것들, 혹은 어떤 질병의 발생 확률 같은 것들을 혈액이나 이런 것들의 변화를 통해서 찾는 것들에 대한 시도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어떤 대부분의 어떤 초기 단계의 screening 이런 쪽은 에이아이를 통해서 간단한 혈액 검사를 통해서 어떤 리스크들을 분석해내고 어, 그것들에 대해서 어떤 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이런 단계로 계속적으로 확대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이, 이거는 이제 조직과 같은, 어, 아까는 혈액이라고 하면 이거는 이제 조직, 암과 관련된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뭐 워낙 요즘에 뭐 암으로 돌아가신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암, 암 연구에 있어서 현재 가장 핫한 부분 중에 하나는 이 예측을 하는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암이 어떤 단일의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지 않고 암과 관련된 그 암세포 주변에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 또 다양한 요인을 위해서 이게 발병을 하기 때문에 그런 종합적인 요소를 통해서 이거를 진단을 하는 겁니다. 기존에는 이게 어, 암인지 아닌지 현미경을 보고 판독하는 요 정도 수준이었다고 하면 이제 미래에는 그 주위에 있는 어떤 상태라든지 발현, 어, 유전자에 대한 어떤 발현도라든지 여러 가지 슬라이드를 보고 다른 어, 변이들을 측정을 해서 어, 다양한 예측을 할 수 있는 이런 어, 상황으로 어, 계속적으로 이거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뭐 예후라든지 치료 이득을 계산하는 이런 쪽에서도 의료 에이아이가 훨씬 더 적극적으로 어, 활용이 될 예정입니다.
어, 과거에는 이게 약간 바이오적 얘기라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유전자 쪽이 있고 유전자로 발현되는 이제 단백질의 어떤 형태적으로 나타나는 형태가 있었는데요. 사실 현미경인 형태만 보고 유전자 변이를 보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시절이 정설이었는데요. 에이아이가 나오고 나서는 결국 이 어, 유전자가 만들어내는 단백질의 모양이나 이런 발현도를 보고 역으로 아, 요 단, 형태를 보면 이런 단백질 어, 일이 만들어진 걸 보면 이런 유전자 변이가 있을 수 있을 거야. 이런 반대적으로도 추정하는 것들로도 에이아이 연구가 계속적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 이런 형태를 통해서도 암을 예측한다든지 혹은 뭐 암의 발생 가능성을 이렇게 추정하는 방식으로 에이아이가 발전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는 이제 아까 소비자 중심의 의료 체계의 변화는 더 가속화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의료가 가장 전통적인 분야이지만 역설적으로 지금 의료 에이아이의 도입이 가장 쉬운 분야이기도 합니다. 의료라는 것은 통계적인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굉장히 잘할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 어떤 systematic하게 이게 규제 산업으로 묶여 있지만 어, 과거의 예를 보면 소비자가 편리한 방향으로 모든 산업들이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기술의 발달을 통해서 기존의 아이티 컴퓨터 인더스트리에서 메인프레임 컴퓨터, 뭐 에니악과 같은 어, 컴퓨터들이 기관 혹은 큰 연구소에서 사용하던 것들이 뭐 반도체, 엘시디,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누구나 이용 가능한 피씨 형태, 뭐 스마트폰 형태로 이렇게 변화된 것처럼 지금 메디컬 인더스트리는 어떤 전문 실험실에서 인력에 의존한 어떤 대형 어떤 이런 systematic한 이런 어, 산업에서 새로운 바이오 기술, 에이아이, 로보틱스 기술들이 등장을 하면서 사실은 바로 환자 옆에서 근처에서 언제 어디서나 어, 어, 고품질의 어떤 에이아이 결과를 제공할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진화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래에는 병원까지 가지 않고도 뭐 약국이나 혹은 편의점, 더 미래에는 가정에서도 이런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에이아이의 진화에 따라서 이런 시대가 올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